민선 8기 출범 3주년을 맞은 1일 관악구 박준희 구청장은 재임 내내 강조했던 공약을 강조하는 일정으로 하루를 소화했습니다. 3주년을 맞아 핵심 공약을 수행할 기관이 출범했고 각계각층의 주민들과 만나 진솔한 대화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최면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민선 8기 3주년을 맞은 날 박준희 구청장은 첫 일정을 교통안전 캠페인으로 시작했습니다. 평소 강조해온 안전도시 관악, 그중에서도 어린이 보행안전 확보에 직접 나섰습니다. 같은 날 출범한 일자리 행복 주식회사와 중소벤처진흥원은 관악구 핵심 공약 사업을 최전선에서 지휘하는 컨트롤타워가 될 전망입니다. 일자리가 최고의 복지라는 박 구청장의 소신과 기업하기 좋은 혁신 경제도시 관악을 뒷받침하는 기관들의 설립 추진이 마침내 결실을 맺은 겁니다.
이 미래가 가장 빨리 오는 도시 관악, 동이 가장 먼저 트는 도시 관악, 혁신 경제도시로서 급성장할 수 있다. 또 이러한 완성은 역시 중소벤처진흥원을 만들어서 우리가 서울시나 중앙정부하고 함께하는 일이야말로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주민을 초청해 관악구 안에서의 삶에 대해 대화하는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벤처 창업, 지역 상권, 청년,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주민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성과 공유에 치중하기보다는 주민 각자가 가진 생각을 담백하게 듣고 정책의 방향을 검토하고 재정비하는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카페에서 이제 모여서 시작을 하다가 사실은 이런 초기 스타트업에게 사무실도 지원을 해주고 또 여러 이런 멘토링이나 accelerating도 많이 지원해 주셔서 지금도 관악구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우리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자리가 분명히 만들어졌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저희의 삶을 잘 살아내서 청년을 지나가서 40대, 50대, 중년 그리고 노년이 되어서도 이곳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오늘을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우리가 이 구정을 함께 만들어 가야 된다. 내가 주민주권주의에 의해서 반드시 이런 부분은 이뤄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저도 정말 주민의 주인의 뜻에 따라서.
숨가쁘게 달려온 3년만큼 바빴던 하루. 임기 막바지로 향하며 관악구 공약 이행이 가시화되는 가운데 남은 1년에 따라 민선 8기 전체의 평가가 결론날 전망입니다. HCN 뉴스 최면입니다.